계속 해볼게요. 아까 그 이야기 하다가 봐봐요. 자, 이거 보세요. 연서버에 엔네일이라는 분이 또 저한테 편지를 보내놨더라고요, 오늘. 안녕하세요, 배돈님. 저는 바람의나라 정액시대 때부터 시작했던 유저입니다. 정액시대? 좀 야한데. 그때 당시 시작했을 때 초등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어엿한 두 아이의 아빠가 되었네요. 그 시절 연서버는 포화 상태로 사냥하기도 힘든 시절이라 무휴 서버로 그나마 재미를 보며 했던 유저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바람을 접게 되었을 때는 마이너스 일 강화 보조 옵션이 생길 때 접었는데 얼마나 됐는지 까마득하네요. 이렇게 글을 주저리 쓰는 이유는 배돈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아, 뜬금없는 거야. 아, 내가 뭘 했다고 갑자기 나한테 감사하대요. 이분, 이 형님, 이제 두 아이의 아버지니까 형님이겠죠? 이 형님 도대체 무슨 일인가? 이제 글을 또 그 다음에 계속 있어요. 아이들 유아 동영상을 보여주려고 유튜브 들어가는데 얼핏 바람의나라 영상이 지나간 걸 보고 자기 전 유튜브에서 <laughs> 바람의나라 검색하니 배돈님께서 방송하시면서 이야기 컨텐츠를 보면서 혼자 추억 속에 빠져 있었는데 어느새 모르게 저도 다시 바람의나라 <laughs> 시작했네요. 아니 왜? 야, 나 아니 난 이거는 진짜 나 의도치 않게 자꾸 바람 홍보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이런 거 보면은. 아 진짜로 이거 바람 홍보냐? 하여튼 감사하단 말씀으로 요점, 요점은 다른 분이들 바람의나라 방송 때에는 정말 듣기 시-, 거북할 정도로 비속어 등등 뭐 불필요한 컨텐츠들로 보기가 힘들었는데 배돈님의 방송은 보면 저도 모르게 눈 감기 전까지 <laughs> 보고 있네요. 아무쪼록 제가 다시 시작하면서 사행성 게임일지라도 다시 추억을 쌓으며 시작해보려니 막막하긴 하지만 하지만 뭐야 지금 내 다음 글은 안 봤거든요. 클릭만 해보고 하고 설마 하지만 이후에 그 혹시 뭐 대리템 세팅 뭐 아이템 세팅 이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설마 그래도 처음부터 다시 재미있게 시작하려고 사비를 어느 정도 투자해서 어제부터 시작했네요. 귓속말로 감사하단 말씀을 전하려고 오늘도 여덟 시간 기다리다가 결국 로그아웃합니다. 항상 지금처럼 재밌는 방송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생방은 못 보지만 녹방이라도 재밌게 보고 다시 추억의 바람의나라 시작했으니 앞으로 많은 것을 아, 아 이런 참 감사합니다. 사기 조심하시고요. 바람은 사기꾼의 나라입니다.